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용인입니다. 또 용인에 왔습니다. 용인에 제 매니저가 있거든요. 누구라고 얘기 못합니다. 김건호라고. 네. 근데 아무튼 여기는 뭐 하는 곳인지 직접 대표님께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 크게, 크게, 크게.
반갑습니다. 저희는 용인에 위치하고 있는 퀵서비스 화물 전문 기업이고요.
네. 아,
지금 올해로 제가 업체를 운영한 지는 이십일 년 차입니다.
더 올려주세요.
아, 오토바이를 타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보라동
음,
올려줘요.
아, 사운로 칠십팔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음,
어, 기업체에서 퀵서비스라든지 뭐 화물 운송을 하시기 위해서는 저희를 불러주십시오.
음. 아,
전화번호는 아래에 지금 막 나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일오칠칠, 아, 일오칠칠 팔이팔팔, 일오칠칠 팔이팔팔, 일오칠칠 팔이팔팔.
일오칠칠 팔이팔팔.
고맙습니다.
네. 어, 뭐, 사람들은 다 뭐, 퀵 서비스나 택배는 뭐, 그 코로나 때문에 오히려 덕을, 덕을 보지 않았느냐 생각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근에 저희도 작년에 벌써 뭐 코로나가 발생한 지가 벌써 일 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네, 넘었죠.
어, 저희가 그 당시에 한 두 달 정도는 너무 힘든 시간이었고요.
네.
저희가 조금 돌파를 해야 해서 또 진단키트 업체를 저희가 거래선으로 확보해서 지금 현재는 좀 이제 나아지는 편이고요.
음,
네.
아,
작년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성장만 하다가 처음으로 좀 매출이 하락하면서
네.
아하,
어, 처음으로 저희 일하시는 분들이 한 요즘 많이 나오는 콜센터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데 그분들
네.
네.
급여를 못 올려드렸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저희가 올해는 제가 조금이라도 같이 일하시는 분들한테 힘이 되고자 지금
아이고. 네.
음,
고려하는 중이고요. 올해도 저희가 또 고객들한테 좀 더 편리하게 접수할 수 있는, 어, 무상 그 자동 접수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서요.
네, 네. 아.
음, 네네.
지금 열심히 홍보하고 있으니까 뭐 퀵이나 뭐 화물 그리고 원룸 이사라든지 이용하실 게 있으면 저희 한번 이용해 주십시오.
네. 네.
음,
그러면 뭐 김치냉장고 같은 거 이렇게 뭐 이렇게 이사 뭐 그거 뭐 그런 것도 되나?
운반, 용, 용달이라고 그러나?
운반 그런 것도 되나요?
네.
아, 예, 요즘 저희가 기업 물류로 시작을 하였지만 일 인 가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네. 네.
그렇죠.
다음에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는 그 당근 거래,
네.
아,
거기에서도 저희를 많이 불러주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뭐 물량도 많아지고 기업체고 많이 하셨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아깝게도 아쉽게도 문을 닫는 회사 때문에 돈을 못 받으신 게 너무 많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최근에 저희가 저는 아주 가깝게 느끼는 게 저희 지금, 음, 건물에 입주하셨던 뭐 여행사라든지
어,
네.
지금 사 층에 있는 그 스크린 골프 뭐
아하.
아, 네.
다들 지금 영업이 힘드시고요. 어, 보라동에 오시면 사 층에 있는 티업 스크린 골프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일 층에
아이고, 아,
<laughs>
있는 타이어 삼육오 민속촌점도 이용해 주십시오.
저기요, 사장님, 사장님, 그런 건 제가 얘기하는 거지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 네. 너무 마음이 아픈 나머지
그렇군요.
그쵸.
예.
저희 주위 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시니까.
오죽하면 저도 마음이 아프니까 이렇게 제 돈 들여서 다, 다니면서 하겠습니까? 일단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일단 작은별 부부가 준비한 마스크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요새 뭐 필수품이죠.
네,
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스무 장밖에 안 되니까 직원들 하나, 한 장씩밖에 안 아, 나머지는 그냥 돈 주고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지 뭐.
네.
근데 어, 퀵 그러면 사람들이 그냥 오토바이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처음에는 그 흔히 매체에서 보여지는 게 퀵 서비스나 이런 그 배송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렵게 비춰지고
네. 네.
음,
있는데 사실 뭐 열악한 환경은 맞지만 저희 또한도 이제 그분들이 좀 더 처우가 좋아지도록 조금이나마 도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뭐 퀵도 있지만 기업체들의 그 물동량이 있는 그 완성 제품들 그런
아.
음,
물건도 많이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혹시 사람은 배달 안 하나요?
아, 사람은 콜밴이 있습니다. 콜밴.
아, 근데요, 자, 어, 제가 지금 가만 생각하면 제가 최초의, 우리나라 최초의 퀵 서비스로 사람 배달한 제가 아닐까. 화물이. 왜냐하면 제가, 어, 한참 잘 나갈 때, 뭐 지금은 저 밑에 있지만 한참 잘 나간 팔팔 올림픽 시절에 분노리스트 부를 때요. 정말 생방송으로 여기저기 뛰어다녔는데 고속도로가 꽉 막힌 거예요. 생방송을 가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기지를 발휘했죠. 엄마, 여기 어디 퀵 서비스 있나 물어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불러서 뒤에 화물인 마냥 이렇게 타고 가서 생방송을 했, 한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때 머리가 아주 사자머리가 됐다는.
네, 그렇죠. 이게 바람을 맞아서 헬멧이 없었으니까.
네. <laughs>
근데 사람은, 아, 그런 게 요새는 보면 오토바이 뭐, 아이돌급.
요즘에도 그 요즘은 그 수능 볼 때나 수시 볼 때
예. 아,
아,
가끔씩 이제 저희가
아, 아.
그런,
안전장구 다 챙겨가지고 헬멧도 씌워드려서
네. 아,
아,
가끔씩 이제 그런 업무도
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네요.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럴, 그때는 큰일 날 뻔한 거예요. 안전장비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뒤에 이렇게 아저씨 매달려고 달달달달달달달달 이러고 갔죠. 그죠?
그 시절엔 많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요즘,
헬멧 안 쓰고 다니는 사람도 많았죠.
네.
네, 요즘 회식도 없고.
네.
그쵸?
요즘 예, 저희 보면 저희 식구만 해도 이제 일 년에 한 번은 항상 했었고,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씩 인근 상가에서도 이용하셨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문화가 점차적으로 좀 없어지는
그쵸? 네, 네.
음.
것 같습니다.
아, 아이고, 아까워라. 어떡하면 좋아.
저희가 지금 바깥 창문 보면 이제 민속촌 주차장이 보이는데,
아,
그러게요.
이쪽도 항상 주말만 되면 항상 차가 막혔었는데, 한 요즘에는 거의 주차장이 비어 있습니다.
바글바글했죠?
최근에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어,
민속촌은 제가 가본 지가 한 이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거의 삼십 년.
저는 언, 언제 마지막으로 갔는지 기억도 안 나요.
어,
민속촌에서 최고의 꿀 알바가 뭔지 아세요?
예. 거지?
그치.
음.
이렇게 가면, 아저씨!
다 돈 주세요. 아니면 뭐.
요즘 한복 입고 많이 가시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요.
젊은 친구들이 예, 한복 입고 이렇게 인스타에 올리려고 사진
요즘 뭐 한복 대여 뭐 이런 거 있구나. 예. 아,
아, 그렇죠.
찍으러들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회식을 여쭤본 이유는 회식에 가면 당연히 요새는 못 가지만 이 차로 뭐 노래방도 가고 그랬는데 못 가니까 노래 불러보신 지가 한 일 년 반 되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그 노래방집 아들이었습니다.
오, 노래
아, 근데
오, 오.
잘하시겠네.
네.
그래서 제가 노래방을 오늘 들고 왔습니다.
아, 네.
여기서 피할 수 없는 코너 주인장 노래 듣기. 우! 네, 살짝, 살짝 리허설을 했는데요.
노래를 정말 잘하신다는 소문이. 어,
노래를 이렇게 하시면 안 들립니다.
아, 가깝게.
아예 입에다 바짝 붙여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 알- 알겠습니다.
노래
저, 오늘 아침에 갈고 온 겁니다.
이게 사실은요, 눈이 나쁘셔서 이걸 좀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아, 예. 아, 네.
네.
이해해 주세요. 얼굴을 살짝 가리더라도 얼굴은 안 가리겠지만. 자, 갑니다.
그냥 나오나요?
네.
네, 그냥 하시면 됩니다.
아, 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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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짝 붙여서. 예, 소리 크게.
크게.
형 잘 들어주시고 호응해주세요.
둘, 셋, 넷.
둘, 셋, 넷.
나의 하루를 가만히 받아주는 너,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몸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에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에 언제나 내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에 따뜻한 내 손길만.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어. 아무 생각 없이 언제나 영원하길. 또다시 사랑이 울진 않아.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을 행복하길. 예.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게 너무 소중한 너, 내게 너무 행복한 너.
코리아 퀵 로지스틱스 일오칠칠 팔이팔팔입니다. 일오칠, 일오칠칠 팔이팔팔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셔.
아, 뒤에 끝까지
그럼요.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가.
당근이죠.
아, 이제 나갑니다.
이제 자신 있으니까 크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처음엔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어. 아무 생각 없이 언제나 영원하게 또다시 사랑이란 울진 않아. 아무 아픔 없이 너만을 행복하게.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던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더.
널 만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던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겐 너무 소중한 너, 내겐 너무 행복한 너.
우! 아니, 너무 잘하세요?
아,
진짜로.
오.
아, 저도 맨정신에 노래 보니 참 좋네요.
참, 저희 코너가 맨정신에 노래 부르기입니다.
<laughs>
다들 끝나고 나서는 공통된 말이 있습니다. 한 잔 들어가야 잘 나오는데 저희는 맨정신입니다.
기분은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주인장, 우리 사장님의 얼굴을 잠시 십 초, 오 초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오 초, 오 초간 공개.
왜냐하면 저도 얼굴을 모르거든요. 나중에 길에 만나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냐면 제가 이제 연예인이니까 그냥 아는 척하는 사람 많거든요. 누, 누구세요? 저를 어디서 보셨나요? 이렇게 되니까 얼굴이라도 알아야 제가 아니까 하나 둘 셋.
그렇죠. 마스크를 오 초간.
저희 얼굴은 아니까 같이 벗지 뭐.
그러지 뭐.
아, 네.
하나 둘 셋.
메이크업도 안 했는데 제가.
어이.
반갑습니다.
오.
어디서 뵌 분 같아?
<laughs> 그러게.
많이 뵌 분인데?
어, 인상이 참 좋으시네.
인상이 좋으시네 진짜로.
어.
많이 도와주시고 싶은 얼굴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laughs> 아, 그렇죠.
음.
그리고 퀵 로지스틱스 여기가 이제 본사가 용인인데 그러면 전국을 다 하나요?
네네.
아니면 용인만 하나요?
어, 콜센터를 저희가 이쪽에 두고 있고요.
네.
네.
전국 어디서나 지금 다 전화 접수하시면 저희가 이제 대기업들도 한 몇 군데는 저희랑 거래를 하고
아.
음.
계시고, 요즘은 그 네트워크가 돼 있어가지고요.
음, 음, 음.
네네네.
그 부산이나 뭐 제주도, 그다음에 뭐 수도권 전 지역 다 가능합니다.
어. 네.
그 제가 좀 덧붙여 말씀드리고자 하면, 요즘에 그 흔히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이 대부분
네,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 다 하세요. 크게. 네.
음.
통닭집만을 보시는 것 같아요. 통닭, 커피집.
아, 카페 뭐 이런 거.
근데 어찌 보면 저희,
어.
저희는 중국집 하는 거 있는데 지금.
아, 예, 응원합니다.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짬뽕집.
네.
네, 네.
짬뽕 땡, 급땡기네요. 네, 보면 이제 젊은 친구분들이 저희 이런 퀵이나 화물 쪽을 되게 아직 모르셔서 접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음.
그 저희도 주위에 이렇게 기업체라든지 이제 좀 인맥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물류창고 같은 데서 알바를 뛰다가 이쪽을 시작한 거거든요.
네네. 그쵸. 어. 네.
이제 젊은 분들이 저희 쪽 퀵이나 물류 쪽으로 많이 이렇게 유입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근데 이제 많이 힘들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하는 거겠죠.
아.
아직 모르고 막연하다 보니까 못 하시는 것
모르니까 그런 거지. 예.
아무것도 모르니까.
같은데, 혹시나 이제 이런 쪽에 좀 관심이 있거나 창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어.
네. 다시 말씀드리면 창업을 하시거나 뭘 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일오칠칠 팔이팔팔 전화 거셔서 대표님 성함 제가 밑에다가 적어드리겠습니다. 강애리자와 작은별 부부의 소개로 하면은 전화 한 오 분 정도는 더 받아주실 거예요. 더 상세하게. 그죠?
아, 말하는 거 좋아합니다, 원래. 네.
제가 볼 때 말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환영합니다. 제가 지금 저는 아이가 넷입니다. 하다 보니까
어.
오.
이렇게 열심히 살고자 하는 목표는 뚜렷해진 것 같아요.
네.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집에 가시면 이렇게 손잡아주는 분 있죠? 수고했어. 이러고.
아, 저는
너무 오래전이다.
네.
좋아하는데, 아, 우리 친구가 되게 좀 싫어합니다.
그러면 아니요. 속으로는 좋아하거든요.
아, 네. 아, 제가 목표가 이제 동네 부녀회장 나가는 거거든요.
아!
아우, 예.
그랬더니 제발 그런 건 하지 말래요.
네.
네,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좀 참고 있고.
딱 한마디 듣고 싶은 말밖에 없을 거예요.
어, 어, 이거 사랑해요 그런 말 되게 잘합니다.
아, 좀 하세요.
원래 좋아하는데 어찌 보면 저희가, 어, 제가
크게. 네. 아니, 그 어찌 보면 필요 없고 누구야 사랑해 그럼 끝이에요.
어, 은미야 사랑해, 항상 고마워.
오, 아유,
오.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뭐냐면 코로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한테 딱 한마디로 한다면 누구는 뭐 사라져라 꺼져라 뭐 어떻게 하라는데 코로나야 퀵 가라 어떨까요?
예, 괜찮네요.
음.
그쵸?
네.
오늘 그렇게 했어요. 그럼 제가 코로나야 그러면 퀵 가라.
네.
퀵은 해주세요. 가란 저희가 할 테니까.
네.
세 번입니다.
네.
연습 없습니다. 코로나야 가라!
퀵!
가라!
코로나 퀵!
가라!
아니, 퀵만 하시라니까. 그 사이에 까먹었어.
네.
근데 퀵을 이렇게 주먹을 쥐면서 해야 돼.
알겠습니다.
네.
자, 퀵만 하세요.
네.
코로나야 가라!
퀵!
가라!
아이, 주먹은 어디 갔어?
퀵! 그렇죠. 네, 네.
아, 자.
리허설 한 거예요?
네.
다시.
네. 코로나야!
퀵!
가라!
가라!
아니, 세 번이라니까!
세 번 하겠습니다.
말만 많구나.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아,
자.
아, 퀵 세 번 하라고?
네.
네.
아.
코로나야!
퀵! 퀵!
가라!
가라!
퀵!
아이! 퀵, 가라, 퀵, 가라,
퀵!
가라. 아, 가라.
퀵, 가라, 퀵,
자,
게임을,
퀵, 퀵,
아시겠죠?
내가 게임을 못 하나 봐요, 진짜.
가라, 가라, 퀵, 퀵, 가라, 가라, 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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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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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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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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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게임을 못 해. 형이 촬영해봐, 한번.
네.
아니, 자, 다시.
다시 한번.
코로나야!
퀵!
가라!
퀵!
가라!
퀵!
가라!
가라!
네, 고맙습니다, 오셔서.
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퀵 가라, 퀵 가라, 퀵, 퀵 가라, 가라, 퀵, 퀵 가라, 가라, 퀵, 퀵, 퀵.